어, 어머니의 책명이 있었죠. 너의 퇴사한 사실을 친척분들에게 알리지 말아라. 기영이가 그러면 이제 직급이 뭐요? 아, 얘 과장이에요, 과장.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러면 재택근무하는겨? 아이, 아, 요즘에는 다, 아유, 삼촌 요즘에 누가 이렇게 회사에 가요? 다 집에서 재택근무하죠. 라고. 안녕하세요. 야, 이 보십시오. 이 푸르른 대지, 이 넓디 넓은 평야, 청양의 기운 받아가세요. <laughs> 충청도의 기운을 받아가시란 말이에요. 요 영상으로. 아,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랬고, 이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석천이 형, <laughs> 홍석천 형과 함께 충남 청양의 자랑이죠. 저 김마통이는 여지없이 부모님의 멱살을 잡혀서 또 끌려 내려왔다. 사투리가 절로 나옵니다. 그죠? 충청도 사투리 제가 속성 강좌 한번 해드렸잖아요. 충청도 사투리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 매 음절 첫 음절에 포인트를 주면 된다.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런 거 아니요, 이렇게 <laughs> 처음 음절에만 힘을 주고 뒤로 쭉 끌면 충청도 사투리가 자연스럽게 된다. 좀 코로나, 아우 야 간다 가. 아유 더럽게 지저대네. 어우, 시골개들은 역시 성격이 있어. 어, <laughs> 시골개들은 친화적이지 않아. 그리고 지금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저랑 우리 부모님 요렇게만 세 명만 내려왔습니다. 아흔이 되신 우리 할머니가 살아계시, 혼자 살고 계시기 때문에 구십이 거의 다 됐어요. 턱까지 왔어요. 우리 아버지랑 어머니랑 주말까지 한 공간에 있어야 되는 관계로 아버지한테 이 유튜브 찍다 걸리면 제가 그냥 뭐, 어, 우리 족보에서 파입니다. 어, 우리 <laughs> 경주김씨 족보에서 제 이름이 사라지게 돼요. 그런 불상사가 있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몰래 몰래 도찰 관지로 촬영을 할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 찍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시골은 말이죠, 그냥 눕는 거예요. 시골 이퀄 눕는 거야. 어, 이거야 이거. 어. <laughs> 시골은 딴 거 없어요. 이 view야, 이 view. 어, 이게 시골이야. 지금은 그래도 나이가 좀 먹어서 이래저래 일꾼으로 제가 일을 많이 끌려다니는데, 예전에 스무 살 때까지만 해도 시골집에 내려오잖아요. 어, 할머니 안녕하세요 인사하면서 방으로 들어가요. <laughs> 인사를 하면서 동시에 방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눕고 설 연휴가 다 끝나죠. 일어나서 어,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하고 서울로 갔어요. <laughs> 철없을 때죠. 자, 이제 그 이런 흙 봐. 들어온 거 봐, 이거 이거.
우, 요, 요 밑에 뭐가 묻혀있나 한번 찾아볼까? 볼까? 요 밑에 뭐가 숨겨있나? 요, 요 속살이 나오잖아요. 하얗게. 자, 이제 시골에 오면 항상 하는 게 있습니다. 아, 세차를 좀 해야 됩니다. 이것도 손세차나 이런 거 맡기려면 또 한 만 팔천 원 돈 줘야 됩니다. 짬뽕이 세 그릇입니다. 시골에서는 이 지하수를 맘대로 씁니다. 요 물을 틀어줘. 오, 벌써 벌써. 야야, 뿜는다, 뿜어. 아우, 난리 났다. 야야, 잡았다. 장어 한 마리. 오, 힘이 좋아. 자, 이렇게 겉에 있는 먼지를 한번 싹 털어줍니다. 그 다음에 거품을 내줘야지. 세차 샴푸. 야, 이 밑에 퇴적된 거 봐, 퇴적. 스폰지를 적셔. 이걸로 거품 샤워를 해주면 된다. 벌써 힘든데요? 지금 한 일 분 삼십 초 지났는데 벌써 힘들어. 자, 다 됐어. 이거 보세요. 이제 요거를 물로 닦아내야 돼. 닦아줘. 닦아주면 끝. 라스트 라스트. 끝! 와, 이거 네, 확실히 돈 주고 하는 게 편하겠는데요. <laughs> 할 때마다 후회를 하는데. 와, 광이나 광이나. 광명 찾았어. 이런 광은 내 삶에서 본 적이 없어. 위에도 위에도 깨끗하죠. 위에 어, 아, 아 여기 어, 팔이 좀 안 닿네. <laughs> 삼팔선처럼 가운데 금이 갔네. 꼭대기 한가운데는 이거 팔이 잘 안 닿네. <laughs> 단신에 비해. 어. 자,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밑에 이 시트, 이것도 먼저 한번 털어줘야 돼요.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아유, 이거 먼저 한번 털어줘야 돼. 어, 깨끗해졌어. 어우, 이거 무슨, 이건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찍어야 되는 영상 아니냐 이거? 이건 충남 청양에서 찍을 <laughs> 그런 view가 아닌데? 아, 지금 말이죠. 제 시골의 근처에 있는 유일한 제 아는 지인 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시골이 충청도이긴 하지만 서울에서 태어나서 서울에서 쭉 자랐기 때문에 시골에 와서 아는 친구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한 명 딱 있어요. 이 친구가 지난 영상 때도 한번 출연했었었는데 어, 삼십 년 넘게 서울에서 살다가 결혼 후에 돌연 귀향을 하겠다며 아무런 연고도 근데 없어. 충청 땅으로 왔어요. 보통은 이제 귀향이나 귀농을 할 때 이제 본인이 연고가 있는 지역으로 가기 마련인데, 아, 그 친구가 또 창업을 했어요. 젤라또 가게. 야, 근데 또 하필이면 또 젤라또야. 충남 홍성 <laughs> 시골 땅에서 또 젤라또야. 이 조합이 굉장히 또 오묘해요. 삼십 년 넘게 서울에 살던 놈이 갑자기 돌연 충청도로 귀향하는 것도 그렇고, 창업을 했는데 그게 또 젤라또야 하필이면. 홍성이 또 청양이랑 바로 옆입니다. 예, 엎어지면 코대 거립니다. 어우, 이거 보세요. 길거리 완전 올드 스쿨이야. 야, 드라이 클리닝, 댕기 머리 <laughs> 보입니다. 아이스크림 모양이 보여요. 어우, 부담스럽게 놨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들어오시면 요즘엔 다 이거부터 하죠. 아, 사장님, 이거 그 안면인식 체온 재는 건 줄 알았는데 큐알코드 인식. 아, 큐알코드였구나. 어, 나 이거 안면인식인 줄 알고 계속 이러고 있었네. 아, 요거는 잠깐 녹화를 종료하고 요거 먼저 해야겠네.
어서 오세요. 여전히 핸드폰 들고 다니시네요.
아, 계좌이체 됩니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전재산이 요거 보시면은 카드로 그러면 하겠습니다. 카드로. 이거 뭐 추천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너무 많은데요?
홍성 젤라또 거기 오셨으니까 홍성 농산물로 만든 홍성 쌀이 제일 인기 있는 메뉴니까 홍성 쌀 추천드리고,
아, 요거요? <laughs> 뭐 에이아이예요? <laughs> 너무 암기식 멘트 너무 티나는데요?
아 추천해. 아, 추천해달라면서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홍성 쌀 하나 하고.
아니면 유기농 좀 색다른 거 하시고 싶다고 하시면 두부 젤라또도.
네. 아, 저는 색다르게 가지. 나는 색다르게 가버리지.
알겠습니다.
여기 포장도 이렇게 됩니다. 스몰 맛, 빅, 슈퍼. 보세요. 허세의 끝. 꽃 봐. 이거, 이게 잘하겠니, 이게? 이 인스타 감성, 허세 감성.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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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깨보세요. 이제 이 두 분, 사장님과 사모님의 캐리커처다. 많이 뭉개서 그렸네요. 자세하게 그려서 좋을 게 없으니까 많이 흘렸네, 그림체가. 담백해요. 담백한 매력이 있어. 젤라또는 원래 이렇게 찐득찐득한 건가 봐요. 제가 사실 이런 거 처음 먹어봅니다. 아우, 이거 봐. 야, 이게 쫙쫙 늘어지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굉장히 찰져요. 아, 그냥 하나 작살냈어요. 받자마자 그냥 작살내. 아, 감사합니다. 요게 이제 리얼 딸기죠.
네, 리얼 딸기. 유기농 딸기로 만든.
음, 근데 리얼 딸기는 너무 이름이 나이스하지 않은 것 같아. 요즘 느낌 아니야.
그럼 뭘로 해야 돼?
좀 뭐 쌉딸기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괜찮지 않아? 쌉딸기.
싹 뿌려. <laughs> 이런 거. 이월 한정 메뉴예요. 딸기도 제철이 오월까지니까.
아, 어우, 야, 두 그릇 작살. 아, 서울에서까지 여기 내려오지 마세요. <laughs> 어, 근처에 있는 가게 가시고, 다만 이제 뭐 여기 충청권, 청양, 홍성, 광시 하다못해 저기 부여까지, 옆에 있는 부여까지. 그러면 여기 올만하네. 안녕히 계세요. Have a nice gelato.
강아지 차 조심해요.
다음 명절 때 봐요. 아유, 야, 이. 바이.
고마워요.
안녕히 계세요.
운전 조심해.
어.
아, 정말 동생이면서도 이렇게 한 가정을 꾸려서 와이프와 같이 미래를 설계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아, 언젠가 나도 와이프랑 저기 갈 일이 있어야 될 텐데 말이죠. 하다못해 여친이랑이라도 와봐야 될 텐데 말이야. 아, 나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 이거 할 수 있나? 걱정이 되는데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제 친척분들, 다른 어르신분들이 안 오셔갖고 코로나 때문에 핑계를 댈 일이 없었다. 어머니의 특명이 있었죠. 이순신이에요 거의. 나의 죽음을 적들한테 알리지 않는 게 아니고 너의 퇴사한 사실을 친척분들에게 알리지 말아라. 어. <laughs> 엄마가 대신 대답을 하죠. 기영이가 그러면 이제 직급이 뭐요? 아, 얘 과장이에요 과장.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러면 재택근무하는겨? 아이, 아, 요즘에는 다 아유 삼촌 요즘에 누가 이렇게 회사에 가요? 다 집에서 재택근무하죠 라고. 근데 뭐 유튜브 이것도 재택근무지 뭐. 안 그래요? <laughs> 이것도 재택근무지 뭐. 내 정체를 솔직히 말할 수가 없어. 홍길동이야. 어, 호영호재를 할 수가 없어 버려. 어.